안녕하세요. 2019년 9월 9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오늘은 주간 단위 암호화폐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저점과 고점이 좁혀지는 삼각수렴 패턴 마지막 구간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MACD가 MACD 시그널선을 돌파하고 RSI가 50을 돌파하려고 하는 등 기술적인 흐름에서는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이지만 아직은 삼각수렴 패턴 고점을 돌파해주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인하고 접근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전일 70%를 넘겼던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오늘 69.92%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지난 하루 동안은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들의 흐름이 더 좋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의 최신 리포트를 통해 블록체인 기술이 2021년까지 표준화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시간 및 비용 절감, 자동화, 데이터 가용성 향상 등에서 자산 유동화 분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블룸버그가 비트코인과 중국 위안화 가격이 정반대로 움직이는 반비례 관계가 뚜렷해지고 있다고 지난 8일 분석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위안화 가격 하락에 따른 리스크 헤지 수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진단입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이 지난 6일 스위스 취리히에서 열린 한 포럼에서 디지털 통화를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지만 아직 자체적으로 개발할 계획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페이스북 암호화폐 프로젝트 리브라와 관련 그는 페이스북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다며 이러한 대형 인터넷 기업이 자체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개발한다면 더 높은 기준과 관리감독 당국 기대에 부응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코인 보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비트코인은 7.49%, 이더리움은 6.07%, 리플은 2.16% 상승을 보였으며 그 외 시가총액 상위 암호화폐도 모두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오스는 무려 15.46%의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오스의 특별한 상승 원인은 밝혀지지 않고 있으며 리플과 마찬가지로 시가총액 상위 코인 중 가장 못 올랐기 때문에 뒤늦게 반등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전일 거래대금이 1,000만 달러 이상이었던 코인 중 지난 한 주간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보였던 코인도 보겠습니다.
덱스가 43%, 메져러블데이터토큰이 39%, 코스모스가 27% 상승 중이며 이더리움의 프라이빗 버전인 슈퍼제로가 19%, 대표적인 3세대 코인인 이오스가 15%, 인터넷 파일 공유 서비스 비트토렌트가 10%, 대표적인 익명성 코인인 모네로와 대시가 9%, 비트코인 캐시도 9%, 거래소 코인인 비트지 토큰도 9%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 순위로는 그린, OKB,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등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상승 top 1의 이름을 올린 덱스는 한국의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빗이 발행하는 거래소 코인입니다. 코인빗 거래소에서의 거래량에 비례하여 코인을 지급하는 채굴형 토큰이며 덱스 보유자는 일별 거래소 수수료 수익의 약 70%를 덱스 보유량에 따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 10%는 덱스 buyback을 위해 따로 보관되며 20%는 코인빗 운영 비용으로 사용됩니다. 코인빗은 거래소 1과 거래소 2로 구분되어 있으며 여기서 발행된 거래소 코인만 덱스를 포함해서 총 4개입니다. 거래소 1과 거래소 2에 분포되어 있던 거래소 코인들은 지난 8월 말 거래소 2로 모두 재상장하였고 그 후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코인빗 2.0의 오픈과 함께 전세계 최초로 판테온 프로젝트를 런칭할 예정인데요. 코인빗의 거래소 코인인 덱스와 넥스트를 보유한 홀더들에게 판테온을 구매할 수 있는 우선권이 부여된다고 하는데 그 이유 때문인지 최근 덱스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다소 이슈가 많은 거래소인 만큼 투자에 상당한 유의가 필요한 코인입니다. 상승 top2의 이름을 올린 메져러블데이터토큰은 대표적인 중국 코인으로 데이터 공급자 및 데이터 구매자를 서로 연결하는 분산형 데이터 거래 플랫폼으로 데이터의 가치를 거래합니다. 실제 거래된 익명 데이터에 대해 사용자에게 MDT 토큰으로 보상하고 이때 데이터가 창출하는 가치가 높을수록 사용자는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가총액 순위는 411위이며 OKX, 디지파이넥스 등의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박스권 하단 구간이나 박스권 상단 돌파 시 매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상승 top3의 이름을 올린 코스모스는 대표적인 interchain으로 매틱 네트워크, 하모니, 알고랜드, 온톨로지, 웨이브, 대시, 디크레드와 함께 미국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상장 검토 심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하락폭이 컸던 코인도 보겠습니다. 윙크가 마이너스 17%, 쿼크체인 마이너스 14%, 람다 마이너스 12% 하락 중에 있으며 ABBC 코인, 알고랜드, 아이콘, 플래치코인, 메이커, 넴, 비체인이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2%로 하락 중입니다. 하락폭이 매우 큰 코인은 보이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아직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동안 상대적으로 쉬어갔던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반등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당분간 상승 혹은 횡보만 해줘도 이런 알트코인 장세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으로 2019년 9월 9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디브리핑은 매주 목요일 오후 7시 디스트리트 유튜브 채널을 통해 라이브로 시청자들과 소통을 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